엄마, 엄마, 아빠 내 바지 어디 있어?
야, 로아야, 그 옷은 어디서 나, 너 이쁜 거 잘 찾아 입었다. 이뻐서 그래.
와, 엄마, 엄마 좀 보여줘.
맞아.
아빠. 코디했어? 잘했어.
난 안 돼.
아, 제가 찍으면 되나요?
네, 리모컨 한번 눌러볼까요? 저희 그러면 십오 분 맞춰놓고 갈게요.
네. 여기로 내가 오고, 나 딱 이거 찍고 싶거든? 그래서 이렇게 한 다음에 내가 오빠를 잡고 오빠는 나를 봐. 알았지? 그다음에 이렇게 하고 기타 치는 것처럼 하고 웃고 그다음에 이렇게 하는 거야. 그다음에 오빠가 날 보면서 웃는 거야. 알았지? 허리 잡아, 허리. 그리고 이쪽 손을 내 무릎에. 나 보고 귀엽게 웃으면 돼. 그 다음에 그럼 내가 생각한 게 있어. 오빠 조금 여기 앞에 앉아. 내가 이렇게 오빠가 내 손을 잡아. 웃어. 하나, 둘, 셋. 아니, 날 너무 피하잖아. 그리고 오빠가 그럼 밑에 보고 웃어봐. 오빠 날 피하려고 하지 말고 좀 어깨 어깨 좀 잡아.
안 피했다니까.
잘, 잘. 한 번 더. 오빠 이거 골라봐. 이거 예쁜데, 이거 둘 중에.
아, 이게 나은 것 같아.
이게?
응.
이거는?
응.
뭐가 나? 이거 다 별로야?
아니야, 이게 나은 것 같아. 이게 제일 무난한 것 같아.
이게 더 자연스럽잖아.
자연스럽다. 느끼하잖아, 너무.
어때?
너무 느끼한데.
하나, 둘, 셋.
응. 잘 나왔어.
어, 저희 다, 우리 엄청 빠르다.
<laughs>
우산 가지고 가자.
저는 지금 남편이랑 사진을 찍고 다시 시그니엘 체크인 하러 갑니다. 애들 때문에 일찍 체크인하지 못한 게 아쉽지만 어쩔 수 없죠. 하필 너무 비가 많이 와서 아쉬워요. 어떡하냐, view?
어떻게 일도 안 보이냐?
어떡하냐. 진짜 이런 적 처음이다, 그치? 오늘 비가 너무 많이 와서 아, 내 생일에 늘 비 안 왔는데 오늘 처음으로 비 오는 시그니엘을 경험합니다. 너무너무 아쉽고 너무 슬프고 아, 울고 싶은데 그럼에도 감사함으로 한번 잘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. 비 오는 시그니엘을 언제 경험하겠어요. 욕실 view 기가 막히는데. 역시 어메니티는 딥티크. 아, 안 보여. 안 보여. 하나도 안 보여. 어, 어, 커피도 있네. 뭐야, 나 잘 몰. 치즈, 아몬드, 자두. 오빠, 짠! 이거 너무 귀여워. 무슨 맛일지 궁금해. 음! 맛있다. 감자칩도 맛있고. 우리가 시그니엘 한 다섯 번째인가? 여섯 번째인가? 기억이 안 나.
하도 많이 와서. <laughs>
시그니엘 올 때마다 좋아. 좋은 점 얘기해.
냄새가 좋아.
인정. 어느 호텔보다 냄새가 좋다. 그리고 view가 좋다. 널찍널찍하다. 그리고 수영장도 좋고. 그리고 좀 문화생활하기 좋아. 근데 이런 라운지 이용하는 것도 진짜 좋은 것 같아. 다섯 시부터 여덟 시까지 샴페인 바가 있다는 거. 심지어 이런 것도 다.
자존감이 높아져. <laughs>
호텔에 오면서 자존감이 높아진다. 그것도 또 일리 있는 말이네. 근데 여기를 남편이 한번 프로포즈 할 때 여기를 예약해줬었는데 너무너무 좋았던 기억만 가득해. 그치?
<laughs>
취했어?
아니, 아무튼 나의 생일이라고 이렇게 시그니엘도 예약해주고 좋은 시간도 보내준 우리 바쁜 남편에게 너무 고맙습니다. 사랑합니다. 결혼하십시오. <laughs> 우리 남편 이렇게 시그니엘 왔는데도 일하느라 바쁩니다. <laughs> 저 혼자 떠들고 놀고 그러다 잠드는 거죠. <laughs> 남편 화이팅! 어, 나 벌써 다 먹었어.
이런 거 우연히 보다가 딸 보니까 너무 귀여워. <laughs> 어떻게 이 머리도 <laughs> 너무 귀여워. 아, 어떡해.
뭐가 귀여운데?
너무 귀여워. 너무 조그매.
<laughs> 너무 조그매. 나 우연이가 더 귀여워. 아, 얘 귀여운 것 봐. <laughs> 아, 아, 쟤 귀여운 것 봐, 진짜.
어, 이거 봐, 이거 뭐 어떡해. 둘 다 머리 너무 귀여워.
둘 다.
둘 다 바가지 머리.
<laughs>
귀여운 로, 우연히 보다가 어. <laughs> 깜짝 놀랐어.
갑자기 컸어.
수염인 줄. 수염 난 줄.
우리 아들 얼마나 컸어. <laughs> 너무 컸네, 갑자기. 오늘 생일 기념으로 제가 좋아하는 목탄장에 왔습니다. 여기는 항상 맛있어요. 맛있다.
맛있다. 화이트랑 잘 맞는데.
이거 여기 인천 앞바다 조개구이 느낌 <laughs> 나지 않아? 분량이 장난 아닌데? 고급진 조개구이 느낌이야. 음! 음. 맛있네요. 맛있어요. 음.
진짜 맛있어.
네.
너무 많이 마시는 거 아니야? 아까 몇 잔을 마셨지?
난 세자.
난 네 잔? 다섯 잔 마신 것 같긴 해. 나 굴러다닌다.
어디 한번 제가 먹어보겠습니다. 이 달팽이 요리가 왜 이렇게 오래 걸린 거예요?
가봤나 보다.
자, 자. 맛있는데 토할 것 같아.
왜?
어, 달팽이 너무 싫어.
감사합니다.
그래도 여보랑 같이 자는 게 얼마나 행복한지 몰라.
카메라.
아. 음! 최고다 이거. 그치? 솔직히 킹정, 킹정. 그치? 자꾸 남편이 저 잘 때 코 곤다고 엄청 뭐라 하는데 뭔 상관? 결혼했는데? 행복하게 먹고 즐겨. 음! 잠실에 오시면 에비뉴엘 육 층 목탄장에 꼭 방문하시길 바랍니다.
저렇게 디자인하니까 이쁘다.
너무 맛있어. 솔직히 이거 너무 맛있다.
맛있어. 키워서 내 몸값을 키울 생각을 해. 나하고는 상관없어.
음! 뭐야? 향이? 어디에 구우신 거야?
그래서 그렇고.
음! 진짜 맛있어. 강추, 강추. 꼭 오세요. 너무 맛있어.
그럼.
마지막 고기 한 입. 너무 맛있어. 아, 너무 배불러. <laughs> 비싸니까. 진짜 웃기네. 아, 나 밑에 안 보이네. 아까는 보였는데 거기. 어, 슬쩍 보인다. 침대밖에 안 보이죠? 남산이 안 보여. 엄청 화창하다. 와, view가 너무 좋아. 다 보인다.
빵밖에 안 나는데 빵 찍어. 아, 김보경 널 위해 준비한 게 있어.
맞아. 어, 뭐야?
너 이거 해야 돼.
아!
오늘 옷이랑 완전 찰떡이야. 지금 안에
어,
아, 야, 진짜.
원피스.
아주 핑크 핑크해.
너네, 어,
이거 너 다 하고, 그리고 케이크는 또 아주 조그매한 게 예쁜 푸른색.
어, 그럼.
너무 시끄럽게. 못 닦을 것 같아.
할 수 있습니다.
필요하다고요.
음.
짠. <laughs> 감사합니다.
아닙니다. 생일 축하합니다.
음, 고마워.
그래, 나 이거 처음 해가지고.
마치 안 간 것처럼.
이런 게 있는데.
너무 맛있다.
무슨 컨셉이야?
헬리 데리고 왔어. 컨셉이 되게 많아. 근데 나는 거기 중에서 레트로 다방 컨셉을 한 거고 되게 많아.
이게 막 돌아다녔어.
오빠한테 얘기 안 하고 갔거든.
아, 한다고?
어, 사진 찍는다고 얘기를 아예 안 하고 거기 도착해서 뭐야, 사진 찍는 거야? 이러고 나서 어 이러고 어, 혼자 내가 옷을 <laughs> 갈아입었어. 미니 원피스 딱 입고 걸어오는 나의 모습을 보고 아니 웃더라고.
반했대?
어이가 없어서 저기까지 그 준비를 한 거냐고. 너무 웃겼나 봐. 내가 봐도 웃겼어. 그때 말 안 하고 나 혼자 웨딩드레스 입고 오고.
막 갈아입고 왔어?
너네들이랑 너무 좋다.
맛있어.
음.
물이 많이 빠지는 거야. <laughs> 그래서 자기가 미용실 갔어, 찬석이가. 그, 그 미용사한테 물어봤어. 저희 아내가요,
아, 진짜로?
아.
아기를 낳고 머리가 많이 빠지는데 도움될 만한 게 없을까요? 이렇게 물어봤대.
야, 그때는 방어도 안 돼. 그냥 쑥쑥 빠져.
기억나.
이해하지?
기억나.
나 이제 이해해.
더 둘 낳잖아? 더 많이 빠져.
그렇겠지. 스트레스.
야, 근데 나는 뭔가 나의 마음을 알아주는 사람이 한 명 더 생겨서 너무 좋다.
점차 생길 텐데 뭐.
그 이제 그 다음 너야.
<laughs> 어, 그니까.
빨리 결혼해.
어.
내가 애기 낳고 보경이가 우리 집에 왔잖아.
어.
그래서 점심 때 봐, 잠깐 봐주고 막 했잖아.
아,
어, 맞아, 맞아.
근데 나는 그때 보경이가 그렇게 멋있어 보이더라.
그때 진짜 초반이었잖아.
어, 제이 완전 힘들었을 때.
아, 아.
막 옆으로 뒤집어서 막 재워주는데 막.
어, 진짜 연륜이 있다, 나는.
나 그래서 수면 교육했어.
그래, 둘이나 키웠는데.
어, 진짜? 어, 맞아, 한대.
수면 컨설팅 받았어.
어때?
너무 잘 자.
진짜?
너는 안 했어, 그런 거?
나 안 했어. 나는 그냥, 일단 로아는 이모님이 이제 같이 재웠고, 나 은현이는 그냥
요즘? 맞아.
처음에요.
내가 그냥 계속 struggle 했던 것 같아. 하는 게 현명해, 진짜.
컨설팅 받고.
낮잠도 혼자 눕히면 자고, 그리고 밤잠도 그냥 잠을 눕히면 자.
오, 진짜? 너무 충격이야. 어, 어떻게 눕히면 좋아?
그게 막 여러 가지 뭐 깨어있는 시간도 중요하고 아기한테 매번 똑같은 루틴으로 이렇게 재울 수 있는 그런 것도 하고 하면서 하니까 자더라고.
응. 어, 어, 맞아, 맞아. 어. 우와.
나는 이제 이모님도 없고 그러니까 평일에 혼자 가보는데 잠이라도 잘 자니까 훨씬 나아.
어. 야, 지혜롭다, 지혜로워. 야, 완전 예뻐.
자, 이거 너가 이거 뜯어.
이거
야, 너 핑크색이랑 찰떡이다, 야.
그러니까 오늘 옷이
그러니까. 야, 귀걸이는 안 하면 안 되니?
안 돼, 해야 돼.
해야 돼, 다 해야 돼.
그게 포인트야. 그러니까 해야지. 더, 이제 더, 더 있으면 못한다, 이제 이런 거 나와? 아니, 셀카 찍고. 어, 어, 이뻐, 지금. 어, 이쁘다.
여기가 핸드폰이 완전 최신이야.
나 너무 어색해.
쑥스러워, 지금. 너 왜 어색해하는 거야?
됐다. 와. 감사합니다.
생일 축하합니다.
고마워, 얘들아. 하나, 둘, 셋. 어머. 고마워, 얘들아.
뭐 엄청 건강하신 분이고 운동도 엄청 하시고.
바꿔볼래?
로아도 어제 머리 잘라. 생일 축하.
하나, 둘, 셋.